안녕하십니까, 부생방의 함주원입니다. 네, 십일월 중순부터 역대급 고지서가 발송이 됐습니다. 바로 종부세. 다주택자뿐만 아니라 주택을 한 개 가지고 계신 분들까지도 정말 종부세 폭탄이다 라고 할 만큼 큰 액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런 종부세 폭탄을 어느 정도 피해서 투자가 가능하다면 믿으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 뉴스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종부세, 복원료, 세금, 대출 규제, 국민 세금 주머니냐, 부동산 분노 폭발했다, 이런 머릿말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수로 봤을 때는 이제 오조, 오조가 넘어가고 있고 세 배 이상 인상이 됐다, 이렇게 보도 내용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종합부동산세로 인해서 세금 자체가 크게 상승이 됐다라는 것을 이런 헤드라인 뉴스를 보면은 알 수가 있겠습니다. 보도 내용 이게 계속해서 보시면은 백만 명의 역대 최대 종부세 팔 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세금 폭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많은 사람들은 종부세를 그만큼 많이 내고 있는데 정부에서는 폭탄 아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종부세를 봤을 때는 서울 이 점 삼 배가 늘어났고 경기도 같은 경우는 사 점 오 배가 늘어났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작년만 해도 이제 칠십사만 명에 이제 사조 원이었는데 지금은 일 점 사 배, 세액으로는 두 배 이상 증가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종부세로만 봤을 때 종부세 폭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에 더불어서 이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어떤 기사냐? 바로 강남 재건축 종부세 부과 오류 속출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보도 내용을 한번 보면은 반포 세무서에서 확인한 결과 해당 아파트 재건축 전에 보유기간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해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이런 큰 오류가 발생이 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종부세 고지서가 세무서에서 날라왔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 더 체크를 하시고 종부세 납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종부세 주요 개정 내용을 확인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여기 보시면 이 주택 이하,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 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주택 이하 같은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지역, 아닌 지역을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주택 이하이실 때는 여기 개정 부분, 개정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삼 퍼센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액에 따라서 이런 개인이 납부해야 할 종부세가 퍼센테이지가 틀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삼 주택 이상, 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 이상인 분들의 경우는 법인의 경우는 육 퍼센트, 그 다음에 개인의 경우는 최대, 최대 육 퍼센트까지 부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주택의 경우 그리고 삼 주택의 경우는 약 두 배 정도 세율이 차이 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보시면 이제 세부담 상한 인상이라고 나와 있죠. 법인 주택분 세부담 상한 이제 적용 폐지 및 개인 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자 세부담 상한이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로 인상이 됐다. 그만큼 다주택자분들 세금 인상이 대폭적으로 정말 늘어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주택자분들의 경우는 세액이 그만큼 증가가 된 반면에 일 주택자분들은 세액이 그만큼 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자 세액 공제 확대 및 공제 금액 상향 이렇게 나와 있죠. 연령별 이제 공제 금액 자체를 보면은 종전의 경우보다 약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보유 기간 자체도 지금 뭐 십 년에서 십오 년 갖고 있었으면은 이제 이십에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공제 한도액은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맞춰서 또 일 세대 일 주택자 공제 금액 구억에서 십일억으로 상향 조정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 주택이 십일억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종부세가 단 한 푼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십일억에서 지금 내 주택이 뭐 십삼억, 십사억이 넘어가고 있다. 그러면은 십일억이 넘어가는 금액만큼만 종부세가 나오는데 거기에 맞춰서 공제가 된다. 요렇게 나이대별 아니면은 내가 얼마만큼 갖고 있었는지에 따른 기간에 맞춰서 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런 종부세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 다주택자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일 주택자, 고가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경우 이런 종부세를 어느 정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방법이냐? 유월 일일 기준으로 내가 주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종부세를 줄일 수도 있고 많이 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유월 일일이 바로 과세표준 기준일이기 때문에 유월 일일 이전에 주택을 갖고 있으면은 당연히 종부세 대상이 되고 유월 일일 이후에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종부세 과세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매도자와 매수자가 있겠죠. 매도자의 경우는 이 유월 일일 이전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물을 팔아야지 어느 정도 이제 내년이죠. 내년 종부세를 어느 정도 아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러면은 반대로 매수자의 입장에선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유월 일일 이후에 사야 한다.
매수를 유월 일일 이후에 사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매도자와 매수자의 사이에 유월 일일 꼭 기억하셨다가 내가 주택을 사야 될 때 아니면 주택을 팔아야 될 때 본인의 상황에 맞게 타이밍을 잡으셔서 매도를 하시든 매수를 하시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부세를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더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느냐? 바로 일 주택자 분들의 경우는 공동 명의가 훨씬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왜 유리하냐? 공제 금액을 봤을 때 십일억이라는 공제 금액을 받으실 수가 있겠는데 여기에 각각 육억 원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십일억이 아니라 바로 십이억까지, 십이억까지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과세 표준액이 사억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종부세율 자체를 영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한 혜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주택자 분들은 내 주택이 고가 주택의 경우는 공동 명의가 훨씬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런 일 주택자 말고 분명히 다주택자 분들도 있겠죠. 다주택자 분들은 어떤 게 유리하냐? 바로 단독 명의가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종부세율을 이제 낮추기 위해서는 이 다주택자 분들의 경우는 일 주택자로 변경을 해 놓고 종부세를 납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공제금액 이제 구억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점 이 퍼센트지만 일 주택자로 바꾸셨을 때는 세율이 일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세율을 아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주택자 분들의 경우는 일 주택자가 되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본인의 주택이 이제 세대수 합산으로 봤을 때 주택수가 많이 있다. 그러면은 본인 자녀에게 증여를 하다든가 아니면은 부모님 명의로 돌린다든가 요렇게 일 주택자가 돼야지 이런 종합부동산세를 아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종부세를 낮출 수 있는 투자처가 있습니다. 아파트 외에 이런 소형 주택의 경우는 종부세를 낮추면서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런 재산세라든가 종합부동산세라든가 이런 보유세를 어느 정도 낮추면서 투자가 가능한 게 바로 재개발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향후 이런 공시지가가 아파트의 경우는 구십 퍼센트까지 맞춰진다고 하죠. 그만큼 종부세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형 주택의 경우는 매가가 뭐 칠억이 넘어가든 팔억이 넘어가든 공시지가가 일억 오천에서 이억 안팎입니다. 종부세를 그만큼 낮추면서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재개발 안에서도 종부세가 안 나오는 상가, 그 다음에 무허가 건축물이라든가 이면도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종부세를 납부를 할 필요가 없죠. 하지만 요런 상가나 무허가 건축물이라든가 이면도로라든가 아니면 근린생활시설이라든가 이런 거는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현금 청산을 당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소형 주택의 경우는 그만큼 공시지가가 낮기 때문에 재개발 투자처로 봤을 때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투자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십일월 중순에 나온 종부세 폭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앞으로의 종부세는 날이 가면 갈수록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공시지가 자체가 구십 퍼센트로 맞춰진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매년 종부세는 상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의 경우는 세금 세팅이죠. 이런 명의 자체를 어떻게 분산을 할 것인가, 반대로 합산을 할 것인가, 이렇게 잘 판단을 하셔서 알찬 투자 방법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